안녕하세요, 손쌤입니다. 네, 이제 열여섯 번째 십육 차 시가 되겠고요. 네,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중단원으로 넘어갑니다. 교역망의 발달 그리고 은이라는 가-, 은이라는 네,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교역, 어떻게 이제 국가들 간의 경제적인 교류를 하게 되었는지를 살펴볼 거고요. 어, 그래서 동아시아 각국이 어떤 교역 관계를 맺었는지 각각 명나라, 청나라, 뭐 조선, 일본의 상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취 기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성취 기준은요, 바뀌었으니까요. 네, 동아시아 지역의 교역망의 발달과 서양과의 교역 확대로 인한 은 유통의 활성화 과정을 이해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이 교역망 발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 보겠습니다. 수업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입니다. 네, 명나라, 청나라의 해금 정책과 조공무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명나라 따로, 청나라 따로 한번 살펴볼 텐데 둘 다 무엇을 했었다? 바로 해금 정책을 했었다라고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 영락제 때, 이 영락제 때 정화의 함대를 파견을 합니다. 정화라는 환관을 데리고 파견을 해요. 우리 저번에 배워 봤을지도 모르겠는데 요런 식으로 파견, 파견을 해서 조공무역을 확대합니다. 조금만 더 티엠아이로 설명을 하자면 영락제 때, 영락제 때 수도를 베이징으로 천도하기도 해요. 천도하기도 했고요. 이 베이징에서 천도한 그 자기의 거점 기반을 마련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정화를 네, 동남아시아에서 저기 아프리카까지, 여기 우리 되게 요즘 최근에 영화로 되게 유명한 이 모가디슈까지 쭉 나갔던 여러분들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선 류큐 대월에서도 정기적으로 명나라에 조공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일본 같은 경우에는 특히 무로마치 막부였죠. 요때는 요때는 무로마치 막부였다. 이 무로마치 막부는 뭘 발급받는다? 감합을 발급받아서 일부 명과 교역하는 모습을 보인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바로 이 그 감합이라는 건데요. 그 찢어가지고 일부는 일본에게, 일부는 명나라에 갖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넘어갈게요. 네, 하지만 명나라에서도 무슨 정책을 한다? 해금 정책을 한다. 왜? 일, 일본 상인이 왜구로 가장해서 밀무역을 합니다.
그 감한 무역을 하다 보니까 허락받은 사람들만 무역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밀무역이 마-, 어, 여전하게 되고 왜구를 토벌하게 되는 등등 모습을 보여지게 되고요. 십육 세기 후반 같은 경우에는 아예 명나라 일부 이 사람들이 교역, 무역을 위해서 동남아시아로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남아시아, 이 베트남과 필리핀 등지에서 무슨 사회가 만들어진다? 화교 사회가 만들어진다. 뭐 화교 사회는 요거는 그냥 곁다리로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왜구로 인해서 해금 정책을 펼치게 되더라 정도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북로 남해 할 때 그 남외의 모습으로 인해서 밀무역을 통제했었다, 해금 정책을 실시했었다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네, 그렇다면 청나라는 어땠는가? 청나라 같은 경우에는 건국 초기에만, 건국 초기에만 우리 반청운동 기억나나요? 조금만 더 복습하는 차원에서 반청운동 대표적인 게 바로 삼 번의 난과 그리고 타이완의, 타이완의 정씨 세력이 있었다라고 얘기했었죠. 삼 번의 난을 막기 위해서 바닷길을 막아버리는 청계령을 내렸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청, 타이완 정치 세력 복속 후에는 청계령을 해제하는 모습, 그러면서 청상인이 나가사키에 진출하게 되고요. 그리고 일본의 은유출이 심각해지니까 거기서 물건을 교역하다 보니까 그래서 은유출이 심, 심각해지니까 청상인에게, 청상인에게 신폐라는 이제 일종의 무역을 허가하는 증서, 어, 약간 무역 허가를 하는 무역 허가증이라고 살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청상인한테 신폐를 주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렇다면 조선은 어떠했는가? 조선 같은 경우에는 뭐 당연히 조공무역, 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사, 곡물 바치면 답례품을 받아오는 형태의 조공무역을 하게 되고요. 사무역이 발달하게 되는데요. 사무역 같은 경우에는 그 조공무역으로 따라갔던 역관 또는 상인들이 주도를 해서요. 어, 여기 그림 보시면 나와 있는 것처럼 조선을 기점으로 해서 명청에서 받아오는 거를 똑같이 일본에 갖다 파는 그런 모습, 모습으로 중계무역을 했었다 정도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중계무역 기억하시면 되, 되겠고요. 넘어갈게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일본과의 관계 같은 경우 우리 쓰시마섬 토벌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러면서 그 뭐냐 임진왜란 이전에 삼포를 개항하고 왜관을 설치하는데요. 임진왜란으로 잠깐 단절됐다가 에도 막부 수립 후에 교역을 재개하는 모습을 보여주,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쓰시마 번에서 그 십칠 세기 이후에 네, 조선과의 외교를 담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그 아래 학습지 보시면은 교재에 보시면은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화살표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사이에서 그 사이에서 조선이 중간에 명나라와 일본 사이에서 중개무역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으니까 잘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넘어갈게요. 가운데 그 교, 교과서에는 안 나와 있는데요. 물론, 물론 여러분 교재 지도에 보시면 나하라고 되어 있고 류큐라고 보이, 보일 겁니다. 류큐라고 볼 텐데 그 류큐가 지금에 따지면 오키나와거든요. 오키나와가 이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그 일본에 속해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류큐라는 곳에서 중개무역을 했었다, 중개무역했었다라는 것만 여러분들 보여드리고자 한번 여러분들 사료랑 도표를 한번 집어 넣어 봤습니다. 네, 류큐는 남해의 이름난 지역으로 삼한의 빼어남을 모아놓았고 대명과 광대뼈와 턱과 같은 관계, 광대뼈와 턱과 같은 관계는 굉장히 친밀한 관계죠. 일본과도 입술과 치아 같은 관계, 즉 일, 중국과도 친하고 일본과도 친한 그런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신에 이제 선박이 오가며 만국의 가교가 되고 외국의 산물과 보배는 온 나라에 가득하다라고 얘기하면서 명나라 해금 정책하죠. 그러다 보니까 류큐 왕국은 거기 중간에 중개무역으로 굉장히 번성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명나라에 사절을 보내서 도자기, 실 같은 것들을 수입해서 일본과 동남아시아에 팔기도 하고요. 어, 본, 조선에 일본과 동남아시아산 물건을 팔기도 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명나라 물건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여기 생사 도자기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보이시죠? 그러면서 조선에서도 들어오고요. 일본으로도 들어가고 주로 사고 파는 사고 파는 그 가운데서 중개무역을 통해서 성장했던 나라가 바로 이 류큐였다, 오키나와였다라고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할게요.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일본 보도록 하죠. 일본의 무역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앞서 봤던 무로마치 막부 봤었죠. 우리 감합무역, 감합무역 얘기했습니다. 십육 세기 중반 이후에 단절되면서 왜구들이 창궐하게 되고요. 에도 막부가, 에도 막부 들어오고 나서는 무역을 통제합니다. 슈인장을 발급해요. 슈인장은 무엇이냐? 일본 상인들에게 발표, 그 주는 겁니다. 일본 상인들이 어디 갈 때? 동남아 갈 때, 동남아시아 갈 때 받는 약간 무역 허가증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해금령을 실시합니다. 왜? 은 유출이 굉장히 심각해지니까. 그리고 나서 크리스트교를 탄압해요. 되게 뜬금없죠? 크리스트교는 어떤 나라와 관계 있느냐? 우리 다음 시간에 보긴 할 텐데 포르투갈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조총 얘기했었죠? 조총만 받으면 되는데 자꾸 크리스트교까지 자꾸 믿으라고 요, 요구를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크리스트교를 탄압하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 그래서 대신에 크리스트교를 포교하지 않은 네덜란드 상인한테만 나가사키, 나가사키를 개방을 한다. 그리고 청나라 상인한테도 나가사키를 허용한다. 등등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 자, 오늘 내용 같은 경우에는 각국의 교역 관계를 봅니다. 그래서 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명 중국, 그 다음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두 나라가 있었죠. 명나라 시기와 그 다음에 청나라 시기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조선의 모습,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일본 같은 경우에도 이제 무로마치 때랑 그리고 에도 막부 때랑 네, 나누어져 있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각 국가별로 보시면 명나라 같은 경우에는 네, 정화 있었죠. 키워드만 정리해 드릴게요. 정화의 함대, 그리고 그 조공무역을 받았다. 조공무역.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감화무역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후기에는 밀무역이 성행하다 보니 그래서 무슨 무역, 그 해금, 바다, 바다 무역을 통제하는 모습을 보이더라. 그러다 보니 뭐 남외 같은 것들이 등장했고요. 청나라 같은 경우는 제일 먼저 시작했던 게 바로 천, 개, 령입니다. 바닷가를 막았죠. 왜냐하면은 반청운동을 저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나서 다시 오픈하면, 그리고 나서 오픈했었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 조선 같은 경우에는 조선 같은 경우에는 밀무역, 사무역 둘 다 뭐 했는데 조공무역도 했고요. 조공무역도 했고요. 그 다음에 사무역 같은 경우에는 중계무역을 하더라 라고 여러분들 간단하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간단하게 등장했었던 류큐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본 같은 경우 무로마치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감화무역 있었죠. 감화무역 있었고, 그 다음 에도 막부 같은 경우에는 무역을 통제했죠. 그렇죠. 신패를 발행합니다. 누구한테? 누구한테? 청나라 상인한테. 그리고 자국민들한테는 휴인장, 휴인장을 발급했죠. To 일본. 그리고 어디만 개, 개방했다? 바로 나가사키를 개방했다. 누구한테? 네덜란드랑 청나라한테 개방을 했었다 정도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 정리하고요. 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서양 세력들과의 접촉을 살펴볼 겁니다. 서양 세력들과 어떠, 어떤 접촉이 있었는지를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